복음 13장 44절 봉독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또 두려워하고 그러는데 이 자리 가운데 예배를 사모함으로 오신 여러분들을 모두 축복합니다. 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 그리고 주보에는 나와 있지 않은데 45, 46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용돈 중에서 용돈을 가장 많이 쓰는 부분이 어딘가요? 먹는 거? 우리 여자친구들은 분식 이런 거 좋아하죠? 떡볶이나 이런 거. 우리 남자친구들은 어떤 데 돈을 많이 쓰나요?
PC방이요.
그런가요? 아마도 PC방이나 게임 아이템 같은 거 사는데 제법 용돈을 많이 지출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좋아하는 연예인들의 아니면 웹툰에 관련된 아이템들을 모으는 친구들도 아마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저는 어디에 돈을 많이 쓸까요? 어디?
네.
맞아요. <laughs> 그거는 제 돈은 아니고요. 어쨌든 요즘에는 이제 저희 또 아이가 있으니까 제 용돈이 별로 없어요. 그렇긴 한데 지금도 저는 이제 책 사는 걸 좋아해서 책을 사는데 돈을 제법 많이 지출했었고 또 아기가 없을 때는 음악 관련된 아이템들을 사는 것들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요즘이야 다 이제 스트리밍하고 유튜브로 음악을 듣기도 하지만 예전에는 CD나 이런 것들도 많이 샀어요. 저희 집에 가면 제법 있는데 지금도 가끔은 우리나라에 없는 음반들을 사고 싶은 생각들이 가끔 가끔 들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쪽에 돈을 많이 썼어요. 상대적으로 먹는 거에는 돈을 좀 덜 썼죠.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들 혹시 몇 달치 용돈 아니면 1년치 이런 것들을 모았다가 뭔가를 사보신 기억 있으세요?
네.
뭐 샀어요? 어떤 거?
기억은 있는데 뭘 샀는지 기억이 안 나나? <laughs> 그런 적 있죠. 내가 정말로 먹고 싶은 것도 많은데 그것도 아끼고, 우리 설이 얼마 안 지나갔으니까 세뱃돈 이런 것들도 모아서 뭔가, 아, 난 이거 꼭 사고 싶었다 이런 것들을 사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중에는 뭐죠? 이어팟 요런 거를 사시려고 돈을 모으시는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조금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아이패드나 이런 것들을 사시려고 돈을 모은 경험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제가 이제 크게 돈을 모아봤던 기억은 제가 저희 예배 때는 한 번도 안 들고 왔었는데 기타를 살 때 돈을 많이 모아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용돈 수준이었다가 점점점 기타가 비싸지면서 최근에 샀던, 최근도 아니에요. 벌써 여러 해가 됐는데 지금 쓰는 기타를 사기 위해서 그 전에 가지고 있었던 기타를 두 대를 팔고 그래도 모자라서 이런저런 제가 가지고 있던 물건들을 중고로 팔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샀는데 그래서 제법 여러 번 기타를 바꿨기 때문에 바꿀 때마다 점점점 비싸져서 최근에 제가 현재 쓰는 거는 제법 고가의 기타를 이제 가지고 있는데, 그런 기타를 살 때 주변에서 여러 가지 반응들이 있었어요. 크게 한 두 가지 정도 반응이 있었는데, 한 가지는 통기타가 그렇게 비싸요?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제법 비싼 기타였기 때문에 그런 반응을 보았고, 또 한 가지는 굳이 저렇게 비싼 거를 사야 되나요? 이런 반응들, 이런 얘기는 제 앞에서 직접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없었지만 그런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죠. 자신이 가치를 두는 물건을 사는 데에는 돈이 아깝지 않아요. 근데 자신이 관심 없는 그런 물건들에 대해서 누군가 큰 돈을 쓴다고 하면 저거를 사기 위해서 왜 저렇게 많은 돈을 들여야 되지? 이런 생각을 가질 때도 있어요. 왜냐하면 나에게는 그것이 큰 가치가 없기 때문이에요. 아마 여러분들 부모님들도 가끔 여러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왜 그걸 사는데 돈을 낭비를 해? 라고. 누구에게는 낭비라고 생각되지만 또한 그것을 위해서 돈을 지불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이 낭비가 아닌 거죠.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사는 거예요. 오늘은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읽었던 마태복음 13장 이 부분은 예수님께서 천국이란 이런 곳이야 라고 비유를 들어서 이야기하는 장면입니다. 마태복음 13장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 또는 천국에 대해서 열심히 이야기를 하는데 비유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 비유를 가지고 이야기를 할까? 지금도 그렇지만 우리 중에 천국에 가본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이 지구상에서 천국을 경험해보거나 직접 본 사람은 사실 한 명도 없어요. 책들도 있긴 있어요. 천국은 이런 곳이야. 지옥은 이런 곳이었어. 내가 가보니까 천국이 이래. 이런 이야기들을 쓴 책들이 사실 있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간증을 하기도 해요. 내가 거의 천국 문 앞 근처까지 갔다 왔다고. 어떤 사람들은 그런 꿈을 꾸면서 예수님을 영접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진짜 그곳이 천국인지를 확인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천국을 보고 왔다고는 하는데 아무도 그게 진짜 천국인지 아니면 꿈을 꾼 건지 아무도 확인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곳을 경험해 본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사진을 찍은 사람은 더더욱 없겠죠. 근데 예수님은 2000년 전에 살았던 분이잖아요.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사진을 찍어서 보여주거나 영상을 보여주거나 그럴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 제자들에게 얘들아 들어봐라. 천국이 어떤 곳인 줄 알아? 하고 여러 가지 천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도 어떤 한 사람에 대해서 아무도 보지 못한 누군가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는 이렇게도 설명을 했다가 저렇게도 설명을 했다가 다양한 방법으로 이야기를 하잖아요. 제가 몇 주 후에는 지난주에 다녀왔던 나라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에게 제가 만약 사진이나 동영상을 보여주지 않는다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야 될 거예요. 저는 이제 터키를 갔다 왔는데 이 터키라는 나라는 이런 곳이야. 그런데 이런 곳이기도 해. 하면서 다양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어요. 천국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가지고 비유를 들었어요. 다양한 각도에서 비유를 들었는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44절 그리고 45절, 46절을 보면 천국이 얼마만큼 소중한 곳인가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44절은 읽었으니까요. 우리 화면을 보면서 45절과 46절도 함께 읽어보도록 합시다. 보이시죠? 자, 한 목소리로 우리가 크게 읽어볼게요. 시작!
천국은 마치 보화를 구하는 부자와 같으니 극히 값진 금자하나를 발견하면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빚을 갚느니라.
예, 이왕 읽었으니까 우리 주보에 있는 44절도 한번 읽어봅시다. 44절입니다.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자, 우리 이 말씀에 있는 이 내용을 다시 한번 풀어서 한번 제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농부가 있었어요. 이 농부는 돈이 별로 없어서 자기 밭이 아닌 다른 사람한테서 빌린 밭에서 농사를 짓고 있었어요. 어느 날 이 농부가 농사를 짓기 위해서 밭을 갈기 시작했어요. 쟁기를 잡고 밭을 갈기 시작했는데 밭을 갈다 보니까 쟁기에 뭔가가 걸린 거예요. 우두둑 하는 소리가 나면서 뭐가 걸렸어요. 그래서 이 밭에 큰 돌 아니면 바위가 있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기다가 곡식을 심으려면 이런 돌이나 바위를 없애야 되기 때문에 이 농부는 쟁기를 잠시 뒤로 물르고 땅을 파기 시작했어요. 이 돌을 없애기 위해서. 근데 땅을 팠는데 무언가가 나왔는데 이것이 큰 돌이나 바위가 아니었어요. 바로 보물이 가득한 보물 상자였던 거예요. 순간적으로 이 농부가 생각을 했어요. 어떻게 하지? 이 상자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이 밭 주인한테 줘야 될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다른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농부가 주변을 둘러봤어요. 주변을 둘러보니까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 농부는 흙을 다시 덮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밭에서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는 것처럼 원상복구를 했어요. 그러고서는 쟁기를 놓고 집에 가서 자신이 가진 모든 것들을 팔기 시작했어요. 돈 될 만한 것들을 이것저것 팔고 가능하다면 또 돈을 빌릴 수 있는 사람한테는 돈을 빌렸어요. 그래서 이 밭을 살 만한 돈을 마련을 해서 이 밭 주인한테 가서 이 밭을 샀어요. 왜 밭을 샀을까요? 이 농부가 밭을 샀던 이유는 이제 이 밭이 자신의 것이 되면 이 밭에 묻힌 이 보물상자도 내 거라고 주장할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게 요즘 벌어진 일이라면 좀 얘기는 복잡했을 거예요. 소송을 하고 법적으로 이게 누구 건가 이런 이야기를 했었겠지만 2000년 전에는 그런 것까지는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농부가 이 보물을 얻기 위해서 자신이 가진 모든 것들을 팔아서 이 밭을 사려고 시도를 했어요. 그 다음에 45절과 46절 말씀은 이런 거예요. 어떤 보석을 파는 보석 판매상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사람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진주를 발견한 거예요. 요즘은 진주는 좀 흔하니까 요즘 상황으로 대입을 해보자면 어마어마한 그런 다이아몬드, 정말로 이것만 사면 대박이 날 법한 그런 다이아몬드를 발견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보석상은 이제 자기한테 있는 모든 보석을 다 팔았어요. 그 다이아몬드를 살 수 있을 만한 돈을 얻기 위해서요. 왜냐하면 이 다이아몬드를 얻게 된다면 이거를 팔게 되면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자신한테 있던 보석들은 의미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다 팔아서 보석, 이 다이아몬드를 가져온다는 이런 이야기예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이 보물상자가 묻혀있는 밭, 그리고 이 진주, 또는 오늘 제가 이야기한 이 말로 한다면 다이아몬드, 이 다이아몬드가 바로 우리 하나님 나라 천국과 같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천국의 소중함을 이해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천국의 소중함을 발견하는 사람이라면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해도 될 만큼의 가치가 있는 것이 이 하나님 나라 천국, 그리고 조금 더 발전을 시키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 예수님의 이 복된 말씀, 이것이 이만큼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예수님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천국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이만큼의 가치가 있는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비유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가 얼만큼 소중하신가요? 여러분은 지금 드리고 있는 이 예배의 자리, 이 자리가 얼마나 소중하십니까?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 그리고 그 성경에서의 그 말씀들이 여러분들의 삶에서 얼마만큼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까? 혹시 여러분들 매주 한 번씩 이렇게 나오는 이 예배의 시간을 위해서, 그리고 말씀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들은 얼마만큼의 대가를 지불할 수 있으십니까? 혹시 여러분들의 공부하는 시간을 아껴서라도 예배를 드리고 신앙생활, 말씀을 읽거나 기도하거나 이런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까? 얼마만큼의 시간을 여러분들이 이것을 위해서 내어주실 수 있습니까? 아마 쉽게 와닿지 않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급한 일들이 있다면 그것을 먼저 해야 되겠다. 만일 우리에게 중간고사나 기말고사가 당장 이번 주로 다가온다면 교회에서의 활동보다 중간, 기말고사 대비 특강이 더 소중한 친구들도 아마 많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탓하거나 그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각 사람마다 자신이 생각하는 가치 있는 일들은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얼마나 소중한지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신앙생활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라도 바꿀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올 한 해 1월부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이번 12월까지 한번 저와 같이, 그리고 여기 있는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그리고 옆에 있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그 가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 천국에 대해서 얼마나 이것이 가치가 있는지, 나에게 있어서 나의 시간과 에너지와 노력을 얼마만큼 투자할 수 있는 그런 것인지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도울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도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차차 광고들도 나오긴 하겠지만 가깝게는 우리 겨울 수련회에서부터 시작해서 우리 봄에는 제자학교라는 프로그램을 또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관심 있는 친구들만 모아서 이 프로그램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봄과 가을에는 이 제자학교라는 시간을 통해서 정말 이 복음이라는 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우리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것은 이만큼 가치가 있다고 강의를 하거나 여러분들에게 그냥 앞에서 불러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여름 수련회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이 수련회 시간은 그냥 밖에 나가서 신선한 공기를 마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곳에서 예배하는 것이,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희가 그리고 교회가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에게 복음의 가치를 알려주기 위해서 돕는 것만으로는 여러분들이 이 가치를 다 알아갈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께서 또한 우리 모두가 각자가 노력을 해야만 또 이것을 얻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수련회에 참여하고 우리가 제자학교나 수련회 광고를 했을 때에 그것에 참여함으로써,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제가 정말 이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 매주 아침마다 졸림에도 불구하고 늦잠 자지 않고 이곳에 와서 예배하는 이유를 제가 알고 싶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우리가 조금 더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일깨워 주셔야지만 우리가 그 가치를 또한 느낄 수가 있어요. 어떤 친구들이 먹는 것이 가치가 있다고 아무리 옆에 친구들한테 이야기한다고 해도 다이어트를 하는 친구들한테는 먹는 것은 큰 의미가 없어요. 나는 먹는 걸 줄이고 살을 빼야 하거든요. 가치 있는 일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친구들에게는 굳이 말하지 않아도 이 맛있는 걸 먹는 것이 가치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제가 책을 좋아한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책을 읽으라 읽으라 얼마나 가치 있느냐 이야기한다고 해서 여러분들 중에 모두가 그것을 동의하진 않을 거예요. 누군가는 동의하고 누군가는 동의하지 않을 거예요. 제가 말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어느 정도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알려주실 때에 여러분들이 그 가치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전을 합니다. 여러분, 매주 아침마다 졸림에도 불구하고 이곳에 와서 앉아 있잖아요. 어떤 분들은 어머니, 아버지의 잔소리가 듣기 싫어서 이곳에 와서 앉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로 1년에 최소한 50시간 이상의 시간을 투자하는 거잖아요. 2시간 이상 앉아 있잖아요. 2시간을 우리가 여기 있잖아요. 그 시간에 대해서 시간 낭비가 아니라 이 시간이 정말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 한번 이 시간의 가치를 다 같이 알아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시간이 시간을 투자해도 아깝지 않은 시간으로 올 연말에는 변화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한 가지만 더 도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은 이런 곳이야 라고 이야기한 것이 13장이라고 했잖아요. 우리 마태복음 13장 이번 한 주 동안에는 한 5번씩 읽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이거 읽어보면 천국이 그냥 좋은 곳, 보석이 있고 내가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고 이런 곳이 아니라는 것들을 아마 좀 느끼게 될 거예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천국, 하나님의 나라, 이것은 어떤 의미일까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알아보는 것도 유익할 텐데요. 한번 한 5번 정도씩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별로 길지 않거든요. 하루에 5분만 투자하면 우리 5번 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올 때는 이 마태복음 13장 우리가 모두 읽어보시면 여러분들이 아는 말씀도 많아요. 그러니까 읽고 다음 주 예배 또 계속해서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할 수 있죠? 네, 우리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헌금했으면 좋겠습니다. 헌금과 우리 결단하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향한 주의 사랑.